안녕하세요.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. 이번에는 경남 하동군 금성면 갈사리에, 즉 갈산만 경제자유구역 내에 농지를 매매가 해달라는 알선이 의뢰가 들어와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농지, 그렇죠. 여기 보면 시원한 마을도 있고 강물도 있고 도로가 있고 이 농지, 바로 요 농지, 요 논인데요. 에, 경리 정리가 잘 되어서 빠듯하게 잘 갖춰져 있네요. 바로 요 땅입니다. 요 땅. 바로 이렇게 빠듯하게 잘 되어 있네요. 그렇죠? 그러면 이제 갈산만이 어딘지 한번 살펴볼까요? 경상남도 전라남도 남쪽 도로입니다. 참고로 다음 지도인데요. 광양하고 하동하고 그 사이인 것 같아요. 여기서 대광양에 확대를 해보면 이 갈산만 산업조선 산업단지라고 되어 있네요. 갈산만, 갈사만 조선 산업단지라고 되어 있고, 옆에 이제 광양 국가산업단지라고 되어 있고, 오늘 소개하는 곳은 바로 여기 있는 땅인데요. 바로 바로 요, 요쪽에 있습니다. 요쪽에 곧 보면 어떻게 산업단지 조성이 바로 어, 하다가 말았나 봐요. 뭐 결국은 될 것 같은데 참고를 하시고, 그러면 구체적 현황을 살펴봐 드린다면요. 위치는 하동군 금성면 갈사리에 있고요. 면적은 이천오백 평방미터 제곱입니다. 삼 점 삼 기준으로 하면 칠백오십칠 평 정도 되네요. 국토이용 계획 및 이용하는 법률을 보면 도시지역이고요. 자연녹지지역이네요. 지목은 물론 답이고요. 도로 접속은 폭 이 미터 내지 사 미터 접속돼 있다라고 하는데, 요 현황을 살펴봐 드린다면 바로 이름이네요. 그렇죠? 바로 요 논이니까 요 도로가 접속돼 있다. 요거 이제 수로다라고 말씀되어 있고, 그래도 뭐 경운기 들어가기 좋잖아요. 그렇죠? 이렇게 에, 뭐 농사 짓는 전혀 지장 없다 보여지네요. 그리고 가격은 얼마냐? 바로 일억 정도 됩니다. 일억. 일억이면 공시지가 기준으로 일 평방미터 제곱당 삼만 오천 원이네요. 원래. 그러면 이 정도 가격이면 약 팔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데 거의 공시지가 수준의 매매를 한다고 보여지네요. 그렇죠? 특색은 바로 경제자유구역이다. 아까 말한 대로 갈사만, 갈산만의 경제자유구역이다. 사용하는 즉시 사용 가능하고요. 기타 바로 아까 말한 갈사만 조선산업단지를 조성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는 분 저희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로 전화 주시면 이 땅을 살 수 있도록 적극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다시 이 사, 상황을 살펴보면 이렇게 에, 뭐 쭉쭉 뻗어가지고 이천오백 평방미터 제곱이니까 칠백오십 평 정도 되네요. 그렇죠? 예, 뭐 상당하게 뭐 농사, 요 동네 마을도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농사 짓기는 괜찮지 않겠냐는 생각되어집니다. 혜원부동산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로 전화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